이 층 clearing부터. 이 층 없고요.
오케이.
이거 찾아야 돼.
아, 레전드 퀘스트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내가 검색해볼게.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씨, 이걸 어떻게 찾아 이...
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씨.
네, 같이 와요.
오케이. 찍었어.
뭐야? 야야, 삼 인큐야.
왜? 뭐야, 뭐 있어? 어?
하나 더 있어.
이렇게 해보냐?
혼자 같은데?
아, 길 찾네 바빠가지고 지금 사풀할 여유가 없네. 우리 열로 가야 됨.
아, 주사. 아, 오른쪽. 문, 문.
Oh, these are pretty cool bananas.
중 잠깐만 쓸게 이러면. 어, 그런 거 같은데. 맞죠? 살짝 봐줄래? 잠깐만. 나, 나 또락스 나갔다. 아,
피킹 한번 했고.
지금부터 알아봐야지. 못 가네.
이 집은 못 여나? 발차기.
위에 뭐가 있어.
우후, 이 부드러운 프레임 보소. 예, 하하하하. 난 이제 무서울 게 없다. 구 밀리미터 파라블럼 에이피탄을 제외하면은 난 이제 무서울 게 없지. 아, this way. Yo, man. 설마 갇힌 건가 여기?
Oh, God, it's so good. Mmm, mm, so good.
나와!
상대 스폰.
이거 누구야 이거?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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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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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그 걸, 나 버그 걸, 나 버그 걸,
아 꺼져. 아이 나와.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아이 뭐하노? 빨리빨리 와라 여기.
나 버그 걸렸어.
오.
죽어.
비켜, 밑에, 내 밑에 비켜. 어,
아 꺼져 좀. 이거 누군데 이거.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언제 와?
나, 나, 나.
아 모르겠다. 알아서 해.
아, 어, 나.
알아서 해. <laughs> 마음에 들어?
나 웃기네 진짜.
너가 만든 작품이야. 너가 만들었어 이거. 계정 위쪽에다가 머리부터 쳐박아 버렸구나. 아주 잘했어. 헐, 더 올라갔는데?
어, 그래와 나.
<laughs> 너 뭐야?